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한
지금 만약에 이 팬데믹의 이 상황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이것이 무조건 하나님의 심판이다 그렇게 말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면 지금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가가 더 중요할 수 있겠군요.
음, 음.
다윗처럼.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그러니까 모든 질병, 그 큰 병들 있잖아요.
네네네.
그 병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려온 것이다라는 것을 항상 얘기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질병이 아, 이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창궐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네네.
자, 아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제 병을 주신 거예요, 분명하게. 그러니까 이번 코로나십구의 상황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셨던 환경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무조건 우리를 그냥 다 절멸시키기 위해서 심판한 것이냐? 그건 아니죠, 절대로요. 그게 아니고 이 상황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너의 지난 날을 돌이켜봐라 라는 어떤 의도가 가장 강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우리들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 또 우리 그래도 목회하고 그리고 가리키면서 자, 우리들 주변에 있는 문제들, 기독교에 있는 문제들 우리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잖아요.
네.
그랬을 때 제일 처음에 문제를 일으켰던 그 신 무슨 집단들, 그 집단들도 문제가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보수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 알고 있었고요, 우리. 또 선교단체에서는 인 무슨 컵도 우리가 알고 있었고요.
네네네.
뭐 등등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이 있었던 집단들 때문에 어, 우리 기독교가 굉장히 욕먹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 사건을 통해서 이들의 어떤 실체가 여지없이 대중에게 드러났잖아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거예요? 잘못된 부분들, 종기를 도려내게끔 바로 이 환경을 주셨던 것, 이것이 확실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우리를 돌이켜보고 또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잘못된 부분들을 돌이키고 다시 일어나서 새롭게 출발할 준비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이런 우리들의 어떤 문제가 더더욱 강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고 또 하나님의 심판이 쉽게 끝이겠나요? 그러면요? 우리가 돌이키질 않는데.
네.
저는
그런데 이쯤 되면, 네, 말씀하시죠.
저는 그 어떤 죄, 또 질병, 또 책임 문제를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건 뭐냐면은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구조적인 측면을 우리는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이제 신문이나 티비 같은 거를 보면 항상 뭐 누가 이렇게 방역 수칙을 안 지켜가지고 뭐 이렇게 한 사람 때문에 N차 감염이 일어나가지고 <laughs> 몇십 명이 이렇게 됐다고 하잖아요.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마녀 사냥처럼 막 이렇게 달려들죠.
예, 예, 마녀사냥처럼 되고 그 사람의 뭐, 뭐가 어떻느니 이렇게 막 그 소설 쓰듯이 이렇게 하는데, 물론 그런 면도 있겠죠.
네.
그 사람이 솔직하게 털어놓지 않아서 어디 갔는지 더 많은 것 사람들이 감염됐지만, 다른 면으로 볼 때 이 코로나 팬데믹 같은 경우에 그 집단 감염이 이루어지는 그 장소나 어떤 기관이나 어떤 집단들을 보면 원래부터 문제가 조금 있었던 게 있었죠.
네. 네, 네, 네.
요양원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환경이 좀 열악한다든가, 아니면 최근에도 이제 외국인 노동자 집단 그 거주를 하면서 지내는 곳에서도 백여 명 이상 집단 감염이 됐잖아요.
네. 네.
사실 이건 싱가포르도 그렇잖아요. 싱가포르 같은 그 다른 외국에서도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와서 저임금 그 노동을 하고 열악한 곳에서 함께 그 집단 생활하면서 사는 곳에서 팬데믹이 수백 명이 어, 걸렸단 말이죠.
네.
그거는 뭐냐면은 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또한 다른 나라의 경우에도 외국인 노동자라고 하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사회 구조적으로 인간답게 인권을 존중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적절한 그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지 못한 그 사회 구조적인 결과로 몇십 명이 아니라 몇백 명이 질병에 걸린 것이란 얘기죠.
음, 네.
그 원인은 단순하게 개인이 뭐 이렇게 했던 것을 뛰어넘어서 사회 구조적인 거였죠.
네. 네.
사실 팬데믹 그 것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그 국경과 국경이 낮아지고 일일 생활권이 된 이 그 globalization하고 관계 있잖아요. 신자유주의와 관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자연을 파괴하는 우리 인간의 어떤 그 탐욕, 석유 어떤 그 자본주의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그 개인적으로 우리 사람들은 항상 누군가를 콕 집어서 이렇게 희생양을 만들고 싶어하고 그 사람의 책임에게 다 뒤집어 씌워가지고 난 안 그런 것처럼 손 씻고 싶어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구조적인 것을 함께 보면서 구조적인 것을 개선을 하면은 줄어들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우리가 관심을 못 가지고 있으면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어떤 책임과 공동체적인 책임이 동시에 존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같이 가야 되죠. 네.
우리 송 교수님이 이제 논문 쓰셨던 그 엘에이 폭동 사건에서도 이제 이런 문제가 많이 부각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엘에이 폭동 사건에서 그 당시에 이제 신문이나 아니면 매스컴에서 일관되게 주장했던 것이 뭐냐면은, 아, 이거는 구조적인 문제다, 사회 구조가 잘못되었다라고 얘기했었지, 거기서는 그 당시에는 개인의 책임을 또 묻지 않았었거든요.
네.
자, 그랬을 때 그것이 과연 사회 구조만의 문제냐는 거예요.
개인의 책임은 왜 외면을 하냐라는 어떤 문제를 또 일각에서 또, 어, 내세웠던 어떤 경우가 있었었죠. 그러니까 이 두 개는 함께 가야 되는 것이지
음, 같이 가는.
네.
어느 하나만을 강조해서 이건 구조적인 문제다, 이건 개인의 문제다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이요.
그렇군요. 저는 그 생각이 계속 떠오르더라고요. 그 예전에 왜 우리 세월호 사건들도 좀 생각이 나고, 그리고 그 컨베이어 벨트에서
네네.
네.
그 사망한 우리 김용균 씨도 생각이 나면서 어떤 지도자, 어떤 씨이오의 책임과 동시에 구조와 시스템적인 문제, 항상 사회는 그 두 가지 문제가 동시에 일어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는 그렇죠, 한 사람을 향해서 뭔가 뭔가를
예, 다치면 다친 사람을 손가락질하고 싶고, 네가 이렇게 부주의해서 아니냐, 왜 둘이 가야 될 때 한 사람만 가서.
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사실 예를 들어서 씨이오도 그냥 일반 노동자와 달리 책임을 결정하는 위치면은 더 많은 책임이 있죠.
네. 그렇죠.
그리고 구조적으로 너무나 이렇게 이윤 추구를 극대화하려고 하다 보니까 안전이나 생명을 이게 포기, 그 무시하는 거죠. 인간을 도구처럼 그 만들어내, 그 생각하고 쓰고 버리는 그 일회용품처럼 생각하는 그런 그 사회적인 구조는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그게 더 분명하게 문제가 드러난 만큼 저는 그게 좀 많이 좀 이번 기회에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늘 항상 안타까운 것은 그 이런 문제들이 생길 때마다 어떤 구조나 그것이 개인적이든 그 뭘 떠나서 항상 약자들이 피해를 항상 보게 되더라는 거죠.
그렇죠. 네.
지금도 보면 그 지금 노숙자들 같은 경우에 위치 추적도 어렵고, 그리고 그분들이 오히려 더 많은 또 전파자가 될 수도 있고, 이, 이런 많은 우려들이 생기고 있고, 또 요양원 시설 뭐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늘 항상 역사는 그렇게 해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특별히 구약 안에서도 그 이런 한 사람이나 어떤 구조적인 문제로 이런 질병이나 뭐 하나님의 심판이 등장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할 때 저희들 항상 뭐 이렇게 구조적인 어떤 문제 이런 것을 이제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사람들의 경우에는 항상 그렇잖아요. 지금 그 우리 제 목사님 말씀하신 것 같이 악인은 항상 잘 되고 있고, 왜 의인은 왜 이렇게 항상 고생하고 힘들고 또 약자들은 이렇게 힘들어하느냐라는 어떤 생각들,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었었거든요.
네. 제가 약자거든요.
음,
<laughs>
뭐 저도 그 마음 잘 이해하고 있고요. <laughs>
네.
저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그 항상 오 교수님한테 점수 때문에 약자였어요, 저는.
아, 네.
네. <laughs>
점수, 마치 점수 가지고 갑질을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이제 매도되는 느낌을 각, 자꾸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저는 아주
네, 뭐.
저는 학생들의
<laughs>
공정하게, 예, 공정하게 아주 잘 줬고요.
눈치를 보기 때문에 <laughs> 저는 제가 약자로.
또 우리 제 목사님 또, 어, 공부 열심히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 목사님 딸한테 늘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조금 더 잘하면 내가 해줄 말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네. 아. 네, 그래서 더 이상 안 데려오려고 지금.
자, 어쨌든, 어, 구약에서는 굉장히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가슴 치면서 안타깝게 생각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었습니다.
네, 계속 이야기해 주시죠.
자, 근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시편 칠십삼 편 같은 경우에요.
네.
시편 칠십삼 편에는 하나님, 악인은 저렇게 형통하고요. 악인은 저렇게 다 모든 일이 잘 되고 있고 환난이 다가와도 악인들은 쏙쏙 피해가고 있고 이렇게 의인들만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고 맨날 고생하고 있고 또 모든 것을 뭐 한마디로 모든 아픔과 모든 그 슬픔은 다 의인들이 다 짊어지고 다니는 듯한 이 모습들, 이 모습에 대해서 정말 납득이 다 되지 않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시편이 칠십삼 편이거든요.
아, 그쵸. 네. 아, 진짜 그 볼 때마다 예나 지금이나 아, 이 인간들은 하여튼 끈질겨요, 아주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 사는 거 뭐 변하지 않고요. 또 악인들 잘 돼가는 듯한 모습들, 또 의인은 이렇게 고생만 하고 있는 듯한 모습들, 이런 모습은 예전에 뭐 수천 년 전에 시편의 기자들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시편의 기자가요, 자, 그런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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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 있잖아요 라고 부르짖었다가, 자, 어느 순간에 갑자기 뭐 시편의 탄원시 같은 경우에는 분위기가 급변하잖아요.
네.
자, 어느 시점에서 그 분위기가 급변하냐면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서 기도할 때 드디어 깨달았어요 라는 걸 얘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뭐냐면은 악인은 풀처럼, 악인의 형통함은 풀처럼 금방 지나가는 것을 내가 이제 깨달았고요. 의인은 하나님께서 그를 단단하게 또 영원히 형통하게 해주시는 걸 내가 이제 믿고 의지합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악인의 모든 형통함은 금방 사라질 형통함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인의 형통함은 이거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지속될 어떤 형통함이다라는 것을 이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한테도 마찬가지인 게, 우리 제 목사님도 그렇고 저희 모두가 그렇고, 어, 약자 입장에서 하여간 약자 <laughs> 약자 플러스 아이엔지거든요.
아, 약자, 그 오 교수님이 약자 입장이 돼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약자 입장이 계속 되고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 왜 이렇게 의인들은 이렇게 힘들고 악인들만 잘 되나요?
<laughs> 네. 아유.
이 팬데믹에서 왜 부자들은 더 잘 되고 그 다른 어떤 가난한 사람들은 더더욱 힘들어지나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제 이제 제 목사님도 이제 성전에 들어가서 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아.
바꿔줘가지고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 그 말은 곧 여태까지 기도를 제대로 안 했나? 라는 어떤 의심, 합리적인 의심도 들게 되긴 하는데요.
네, 네. <laughs>
자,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속에서 세상이 보이게 있는 거예요. 아, 저 악인의 형통함이 영원한 형통함이 아니라 잠시 있다 사라질 형통함이었었는데 내가 그걸 못 봤다라는 것이죠. 또 의인은 지금, 어, 고통당하고 있지만 그 고통이 영원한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더 강하게 하기 위한 어떤 그런 고통이었었고, 또 이제 곧 강하고 하나님 앞에 우뚝 서서 영원히 형통한 어떤 의인의 어떤 모습들이 내 눈에 보이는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고요.
네.
이 팬데믹을 바로 그런 입장에서 바라본다라고 하게 되면요, 이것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의인을 더 높이 세우시고요, 또 악인은 저 밑에서 자, 의인에 의해서 짓밟히게 되는 어떤 그런 세상이 곧 다가온다라는 어떤 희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네.
네.
그런데 사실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지금 현대인에게 있어서 그 악인의 형통함은 잠시라고 이야기했지만 사실 많은 분들은 나 잠시라도 좋으니까 좀 한번 배 좀 불려보자. 어, 한번 떡상 한번 가보자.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좀 이런 것들도 문제 아닐까요? 지금 현대 사회 속에서.
네, 그렇습니다. 음, 어, 약자의 고난, 특히 어려운 그 환란 시기가 닥칠 때 약자들이 더 피해를 보죠. 힘이 없고 뭐 막을 그게 없잖아요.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경 자가격리를 해도 신문에 보면 약자들은 그냥 어디 그 자택에서 십사 일 동안 예를 들어서 못 나와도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은 뭐 호텔이나 아니면 더 좋은데, 미국 같은 경우 신문 보면은 뭐 무인도를 아예 빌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런 데서 자가격리 아닌 그 휴양을 보내고 오는 상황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약자들은 그러한 코로나 역사 속에서도 더 큰 피해를 입죠. 예를 들어서 그 아프리카 같은 경우도 코로나에 이렇게 걸린 사람들 치유하는 것 때문에 의사들이 다 그쪽으로 가다 보니까 아프리카에는 또 다른 풍토병이나 다른 그 질병들이 많은데 관리 못 받아가지고 힘없고 약한 사람들은 더 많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 아.
그런 문제를 볼 때 우리들이 그 질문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거는 잘못된 것이 아니라 마땅히 우리가 그래야 될 신앙인의 그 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코로나 팬데믹 때 이렇게 약자가 희생당하고 강자가 이렇게 살아남고 요 순간만 보는데, 사실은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회 구조적으로 또 우리 삶의 전체적인 면, 사회가 전체적으로 그 바뀌지 않으면 이런 팬데믹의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잖아요.
네.
십 년에서 삼 년으로 더 짧아지고 있고, 심지어 코, 코비드 나인틴, 그 코로나 바이러스 그 팬데믹의 변이종이 남아공 변이종 같은 경우는 영국 변이종도 막 다양한 나라에서 변이종이 생기고 있지만 그 백신으로 그, 그 예방할 수 있는 거나 또한 치료제 뭐 아직 개발은 안 됐지만 그 효과가 훨씬 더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순간이 아니라 우리는 이거 지나가면 다 끝! 점 찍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파도가 몰려오기 때문에 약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환경을 개선하고 시설을 개선하고 또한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는 부자와 약자들 결국에는 가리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미국에서도 유명한 배우나 여러 사람들이 다 죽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그러니까 누구도 거기에서부터, 심지어 미국의 대통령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었고, 누구로도 영국 그 총리도 그랬고, 그래서 거기 그 영향에서부터, 죽음의 영향력에서부터 벗어날 수 없다.
네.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죠. 사회가 바뀌지 않으면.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조금 더 바꿔야 되는데, 약, 약질로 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또 두 가지, 두 번째 제가 포인트는 뭐냐면은, 약자가 죽고 고통당하는데 예수님은 누구 편이었냐. 사회적인 약자의 친구로 예수님 오셨잖아요.
약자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대 교회가 취해야 될 자세는, 그럼 나는 누구의 친구냐.
음.
이렇게 약자가 더욱더 고통당할 때 예수님이라면 누구를 먼저 돌봤겠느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의미에서 크리스찬들이라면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조금 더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교회가 좀 잘못 가르친 것의 그 모습을 본다면 너무 개인주의적인 구원을 강조했다는 것 같아요. 구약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개인적인 구원보다 어떤 민족적인, 공동체적인 구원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시편 같은 데서도 어, 탄원시나 아니면 감사시에 보게 되면은 둘 다가 강조가 되어 있죠. 공동체 탄원시, 또 개인 탄원시, 공동체 감사시, 개인 감사시 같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개인과 그리고 공동체, 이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함께 이렇게 가는 것이지 이것이 따로따로 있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의 어떤 교회에서는 이제 개인 구원만을 너무도 지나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만 천국 가면 된다라는 어떤 이런 사고들, 이런 사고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그렇게 그런 상황 속에서 대학 입시 같은 경우도 딱 그 적나라하게 되는 거죠. 내 아들이 실력이 없는 학지만 뭐 하여간 공부를 안 했지만 간절하게 되기만을 간절히 기도하고 이제 바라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누군가 공부 잘한 걔보다 더 열심히 한 사람은 떨어져도 떨어지는 상황인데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이 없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등등의 어떤 문제들을 봤었을 때 한국의 교회는 아마 이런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자기를 돌이켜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주기도문을 봐도 누구의 죄를 사해달라고, 네.
네. 예, 우리의 죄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의 죄를.
음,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번 코로나 현상, 이 펜데믹 현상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좀 이런 많은 질문들을 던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가 너무 생각 없이 그냥 나, 내가 교회 다니고 그냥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우리가 여기에 너무 국한되었던 신앙이었다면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리고 공동체의 중요성, 그리고 내가 그 안에서의 어떤 개인으로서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을 좀 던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이렇게 팬데믹에 관한 좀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함께 나누었는데 좀 어떠셨습니까?
뭐 정확하게 이 사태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해결책을 제시하기에는 여러 가지 부족한 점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어떻게 살아나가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방향 설정은 우리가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분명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 이 전염병을 주셨을 때 왜라고 대답하지 말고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요? 라고 우리가 한번 여쭤볼 수 있는 것, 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무조건 우리 모여서 예배 드린다, 부르신 곳에서 우리는 언제나 예배만 할 따름이야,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이 무엇인가요? 라는 것을 자꾸 우리가 되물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바로 저희들의 어떤 이 방송도 바로 그런 방향으로 분명히 걸음걸이를 옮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송 교수님께서는 간단하게.
네, 사실 팬데믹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또 성경의 말씀이 있는데, 팬데믹 시대에 어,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은 그 사실 다 관계성에서 연결되어 있는데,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생각하려면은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그런 안전 수칙을 또 잘 지키고 그러는, 그리고 공동체를 배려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어, 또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동역자가 된다면 이렇게 모든 그 피조물이 이렇게 아파하고 탄식하고 이렇게 할 때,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창조를 회복시키는데, 하나님이 선하게 창조했지만 인간의 죄 때문에 이렇게 타락하고 병들어져 있는데, 아, 우리가 하나님의 정말 동역자라면 어, 하나님의 새 창조 혹은 그 창조의 회복에 우리가 앞장서는 것이 그 크리스찬의 어떤 그 바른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사실 팬데믹 이 상황 안에서 이야기 나눠야 될 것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 다 하지 못한 이야기는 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이 시간이 여러분들께서 좀 아, 너무 지루한데? 라는 생각을 가지셨다면 좀 여러분들의 의견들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또 여러분들의 질문하신 거, 또 의견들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교회 생활하시면서 이건 신학 박사님들한테 물어봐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신박한 교회이야기 꼭 어, 통해서 여러분들 질문 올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언제까지 그런데 이거 할까요?
<laughs> 어, 저희들은 어, 굵고 짧게 보다는 가늘고 길게 가기를 원하고 있고요.
<laughs> 네.
또 저희들은 꿈이 소박합니다.
네.
굉장히. 왜냐면은 보통 이제 한 몇만 명의 구독자와 뭐 이런 건 저희들 절대 바라지 않고요. 단 백, 백여 명의 어떤 구독자만이라도 저희들은 만족하고 이 방송을 하겠고요.
네.
그리고 저희들, 어, 가장 길게 저희들은 어, 일단 시즌제로 운영을 해서 시즌 투에 돌아올 것을 미리 얘기하시면 하면서 시즌 원은 한 삼 개월 정도는 그래도 버텨야지 그래도 체면이 서지 않겠나요?
네네. 네. 예, 첫 해에 그 언제 마칠 걸 벌써 이야기하고 있다. <laughs> 네, 아, 어쨌든 예, 이 시간 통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신앙생활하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예, 그런 신박한 교회 이야기로 예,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저, 저희들은 백 명이면 돼요.
네.
<laughs>
아, 좀, 네. 하, 이러신 분이 아닐 텐데 요즘 많이 약해지셨어요. <laughs> 아, 그래서 많은 분들 함께 시청해 주시고 어, 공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신박한 교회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에서
할렐루야.